우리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십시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가운데 오래 참음이라는 말씀에 말씀을 가지고 오래 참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고 이룰 때까지 참고 견뎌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제가 설교를 새벽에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오래 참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근데 이 오래 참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단순히 참고 견디는 것을 의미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말씀을 헬라어로 보면 마크로두미아라고 쓰여져 있어요. 그럼 이 마크로두미아는 무슨 뜻이냐? 단순히 참고 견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원래 이 헬라어의 의미는 분노를 다스린다라는 뜻이에요. 이 마크로스라고 하는 게 길다, 멀다, 다스리다 이런 뜻을 갖고 있고, 이 뒤모스라고 하는 건 분노, 감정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분노를 다스리다, 뭐 감정을 다스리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성령의 열매에서 오래 참음을 우리 성령님은 우리 바울을 통해서 왜 이 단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가? 여러분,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면 우리 주님께서 우선 우리의 감정을 다스린다는 겁니다. 분노의 감정, 또 육신의 여러 가지 부정적인 감정들이 있어요. 분노, 질투, 시기 이런 여러 가지 감정들, 그 감정들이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스려져야 합니다. 이것이 다스려지지 않고 예수 믿는 사람인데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데 감정이 절제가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막 짜증이 나거나 또 시기와 질투, 원망, 불평 이런 것들이 막 내 안에 요동치는 겁니다. 근데 그 요동치는 감정들을 다스리지 못한다? 아, 그 사람은 성령님께 내 주권을 내어드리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다, 성령님이 나를 주관하고 계신다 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성령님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내 생각과 감정과 뜻을 주장하고 주관하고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항상 명심해야 할 것은 성령님이 내 감정을 지금 다스리고 계시는가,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말을 좀 보세요. 야생마를 보십시다. 야생마가 아무리 준마여서 저 말을 타고 달리면 막 백리도 단숨에 달릴 수 있는 그런 뛰어난 조건을 가지고 있는 적토마, 이게 야생마가 있다 할지라도 이 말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냥 그림의 떡인 거예요. 그런데 그 적토마가, 그 뛰어난 말이 다스려지게 된다면 주인이 그것을 타고 백리, 이백리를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 학식, 그리고 여러 가지 경험들, 그런 모든 것들을 주님이 다스리시고 우리 주님께서 쓰시기 위하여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건드시느냐? 감정을 건드시는 겁니다. 감정. 그래서 그 감정을 다스려야, 그 감정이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붙들려야 우리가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오래 참음은 성령의 열매 가운데 매우 중요한 요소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 자, 우리가 어떻게 해서 그러면 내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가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그냥 단순히 우리가 참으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단순한 얘기죠. 성경에서 말하는 그 오래 참음은 또 어떤 방법을 통해서 오래 참을 수 있을까를 살펴보면 예수님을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하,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지? 이 부분은 어떻게 풀어가야 되지? 라고 하는 질문을 가질 때, 그럴 때 항상 우리가 해법이 있는데 예수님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어떻게 오래 참으셨나? 예수님의 오래 참음을 좀 보면 우선 베드로전서 이 장에 보니까 베드로가 성령의 감동 가운데 마가를 통하여 말씀을 쓰게 합니다. 그때 예수님의 오래 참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성경을 새벽이지만 그래도 한번 찾아보고 그 말씀을 우리가 좀 상고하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해서 고난을 참으시고 견디시는지 성경을 좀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아멘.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봅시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시작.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이에게 부탁하시며. 아멘. 베드로가 예수님의 고난을 목격했잖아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고난을 경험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느꼈던 예수님의 오래 참음은 무엇이었느냐? 하나님을 생각하시고 슬픔을 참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냥 슬픔을 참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욕을 당하시는 것을 참으셨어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고난 당하심을 견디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완전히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인된 우리들이 구원을 얻을 구원의 문이 열렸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우리를 위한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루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었는데, 예수님이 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실 때 그냥 막 정신승리로 견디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십자가를 내가 달게 지어야 이 죄인들을 살리겠다라고 하는 주님의 분명한 의지가 이 십자가의 고난에 담겨 있어서 주님이 오래 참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 할 때 이것이 왜 중요하냐? 여러분, 작정 기도를 시작해요. 또한 내가 뭔가 사명을 감당하기에 마음을 먹었어요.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다짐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옛날과 다른 오늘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뭔가 내가 절제하고 다스리고 우리가 남다른 나를 다스리는 그런 어떤 훈련이 있어야 우리가 기도도 하고 무엇을 일을 하는 것입니다. 아니 단순히 아, 고삼 수험생만 돼도 고삼이 딱 되면 어떻게 합니까? 머리에 필승 막 이렇게 하면서 띠 붙이고 뭐 공부하려고 애를 쓰잖아요. 취업을 하기 위해서 대학생들도 아 취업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딱 먹으면 벌써부터 오락을 끊고 어떤 삶의 절제를 하면서 뭔가 집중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려고 마음을 딱 먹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다짐을 하면 생각이 달라지잖아요. 마음가짐이 달라져. 태도가 달라져요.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기대가 없어. 하나님을 향한 어떤 내 마음의 경향이 없어요. 그러면 태도는 느슨해지게 돼 있어요. 오래 참으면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너무나도 간사해서 내가 정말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나의 생각과 마음과 감정이 딱 고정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주님과 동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으로 여기잖아요. 그러면 내가 풀어져요. 세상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래요. 그래서 이 오래 참음이 왜 중요하냐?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떻게 그 십자가를 지켜서 마지막까지 지셨나? 이유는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셨어요. 그래서 성경에 기록하잖아요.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셨다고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에 베드로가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다 신앙생활 할 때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오래 참음 이루기 위해서 누구를 바라봐야 된다? 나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늘 엎드려 기도하였을 때 승리하는 것이죠. 그 다음 말씀을 좀 보면 우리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을 봅시다. 구약에서 오래 참음이 어떻게 또 쓰여져 있는지를 성경을 보고 또 이 말씀을 또 우리에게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아멘. 자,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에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분이에요. 여기에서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라고 하는 말이 이 헬라어에서 마크로디미아, 이것이 히브리어는 뭐라고 쓰냐면 에레크 아팜이라고 쓰는데 이 에레크 아팜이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여기 쓰여졌어요. 그러니까 헬라어의 뜻과 히브리어의 뜻이 같이 사용되는데 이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잘 살펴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보시고 죄를 지었네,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네, 그래서 하나님이 금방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신다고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긍휼과 자비와 사랑으로 그를 감싸시고 기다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다려주신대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나는 연약해서 빨리 달릴 수가 없는데 하나님이 막 저 앞에 빨리 달리시면서 너 왜 이렇게 늦니? 너 왜 이렇게 부족하니? 너 왜 이렇게 연약하니? 너 왜 이렇게 좀 모자라니? 막 이러시면서 우리를 닥달하시면 아, 우리가 하나님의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도에 맞춰주시며 때로는 우리를 기다리시고 참고 견디시고 참아주신다고, 기다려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또한 하나님을 기다려야 돼요. 내가 막 기도를 해요. 나의 계획은 막 이만큼 앞서가 있어. 내가 기도하면서 열심히 간구하고 하나님 오늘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일을 이루셔야 합니다. 막 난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그냥 제자리에 가만히 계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막 계속 아무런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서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럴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의 다 뜻이 계셔서 기다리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다 뜻이 계셔서 멈춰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기다리며 인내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는 겁니다. 말씀 마치고 정리합니다. 이 오래 참음의 성령의 열매란 단순히 감정을 다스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목표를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참고 찾고 또 두드리고 구함으로 말미암아 기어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계획을 내가 성취하겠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나의 감정과 생각을 다스리는 겁니다.
목적과 비전이 하나님을 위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 절대 성령의 열매 가운데 오래 참음의 열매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겁니다. 나의 육신의 목표를 위해서만 살면 오래 참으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이 말씀하는 성령의 열매 오래 참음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견딤이고 다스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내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참아주셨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다려 주셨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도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